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복을 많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복을 많이 받고 사신가요? 저도 복을 많이 받고 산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살아왔던 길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저도 제 삶을 뒤돌아봤습니다. 제 인생을 뒤돌아봤을 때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에게 소나기처럼 복을 부어주셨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집은 이 가족이 많은 평범한 그런 가정이고 저에게는 재주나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복을 많이 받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해서 얻은 결과일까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냥 주신 것일까요? 여러분께서 받은 복은 여러분께서 기도해서 받은 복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냥 부어주신 복일까요? 성경을 보면 요셉은 열일곱 살에 노예로 팔려왔습니다. 우리가 노예 노예 하니까 노예가 보통 사람의 하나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아니면 보통 사람보다 조금 낮은 사람같이 흔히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노예는 말 그대로 짐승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재산 중에 하나였으니까요. 건강한 노예는 좀 비싼 값에 팔리고 저처럼 작고 약한 사람은 싸게 팔리고 짐승같이 취급이 됐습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시골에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소를 키우나요? 옛날에는 일을 시키기 위해서 소를 키웠습니다. 뭐 지금은 뭐 경운기나 트랙터로 일을 하지만 농사 일을 하기 위해서 소를 키웠습니다. 큰 황소 오백만 원짜리, 조금 적은 소 삼백만 원짜리, 이렇게 값이 매겨져 있는 것처럼 노예가 그랬습니다. 그런 노예 신분에 열일곱 살짜리 소년 요셉이 십삼 년 후에 총리가 됩니다. 애굽의 총리가. 오늘날 같으면 미국의 대통령에 버금가는 자리에 올라간 것입니다. 십삼 년 후에. 그런데 요셉이 하나님, 제가 애굽의 총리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성경에는 전혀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복을 어떻게 주시는가 하는 복을 받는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복을 받는 원리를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습니다. 모든 것, 먹는 것, 입는 것, 마시는 것, 사는 것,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서 구해라가 아니고 모든 것에 대해서 더하시겠다, 덤으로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뭐냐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어떤 삶일까요? 안식일 날 예배 열심히 나오고 헌금 생활 철저히 하고 교회 봉사 잘하고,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일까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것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면 그런 것이 아닌 더 큰 것은 무엇인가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어떤 것일까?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라면 막상 답이 없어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살고 우리 청년들이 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 거야. 그러려면 내가 신학과에 가서 목사가 돼야 되겠네. 그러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사는 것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간 건 맞죠. 여러분, 요셉은 총리가 되기를 원하지도 않았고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해 주셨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삶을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고하되 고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날 나의 허물을 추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시위대장 집에 가두셨을 때 나와 그가 하룻밤 꿈을 꾼 즉 각기 징조가 있는 꿈이라.
그것이 시대장의 종된 히브리 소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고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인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들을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오니. 한 절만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때 그곳에 경호대장의 종인 히브리 소년이 저희와 함께 있었습니다. 저희가 두 사람 꿈 이야기를 그에게 해주었는데 저희 두 사람에게 제각기 꿈을 해몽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스토리가 어떤 것인지 잘 알고 계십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는데 오히려 그것을 모함을 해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됐죠. 그런데 요셉이 감옥에 갇힌 그곳에 바로 왕의 두 신하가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다시 말하면 바로 왕이 먹고 마시는 것을 책임진 사람들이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어느 날 꿈을 꾸었는데 참 이상한 꿈을 꾼 것입니다. 그 꿈이 뭘까 고민하고 있는데 요셉이 그것을 보고 뭘 그리 걱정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꿈 때문에 그런다. 그래서 그 꿈을 해몽해 주었습니다. 그 꿈 해석은 떡 맡은 관원장은 곧 죽을 것이다. 술 맡은 관원장은 곧 복직될 것이다. 이렇게 꿈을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 해석대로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년 후에 바로 왕이 또 이상한 꿈을 꿨는데 도대체 이 꿈이 무엇인지 모르겠는 것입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꿈 해몽 전문가들에게 물어봤지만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있을 때 바로 왕의 옆에 있는 술 맡은 관원장이 그 요셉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내가 아는 요셉이 얼마나 꿈을 정확히 맞추었는지를 이야기를 해주니까 바로 왕이 그러면 그놈을 궁으로 불러들여라 해서 바로 왕하고 요셉이 첫 대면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총리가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성경에 있는 이야기니까 그냥 읽을 것이 아니라 생각하면서 읽어보면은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이 노예인데다가 그것도 죄수, 짐승 같은 존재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하디 천한 이 사람을 지엄한 바로왕의 바로 아랫사람이 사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자가 바로왕에게 추천한다? 이게 쉬운 일일까요?
예를 들자면 큰 회사에서 부도위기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을 추천한다고 할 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개를 불러다가 물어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런 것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집에 조그마한 애완견이 있는데 참 영리합니다. 왕께서 그 강아지에게 물어보신 것이 어떻습니까? 그런 말과 비슷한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술 맡은 관원장이 천하디천한 요셉을 바로왕에게 소개해 줬는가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그대로 읽으면 요셉이 꿈 해몽을 잘해서 그랬다. 꿈 해몽으로만 끝나면 이것은 점쟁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내가 생각할 때는 꿈 해몽 너머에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성공 스토리가, 성공 스토리가 있어요. 앞날이 창창한 우리 교회 청년들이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아가면서 경험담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복을 더 많이 받고 사는 원리가 숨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보면 우리가 교회 청년들을 귀하게 여기는데 어디에나 교회 청년들이 없습니다. 침례를 받았다가도 교회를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면 여러 요인이, 요인이 있겠지만은 내 관점에서 생각해 본다면 젊은 청년들이 교회를 나오면 뭔가 교회를 다닌 대가로 포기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직업도 포기하고 꿈도 포기하고 안식일 지켜야 하고 장래가 걱정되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나는 부자도 될 수도 없고 성공할 수도 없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누가 교회에 다니겠습니까? 그런데 명심하십시오. 이것은 사단의 기만입니다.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를 꼭 오늘 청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술 맡은 관원장이 어떤 사람이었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왕이다, 황제다, 군주다 이런 사람들은 늘 암살과 독살의 위험 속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로부터? 정적들로부터. 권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을 해치고자 하는 것이 많고, 그리고 그 자리에 올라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그 사람을 뭉개고 떨어뜨려야 합니다. 그러려면 권력자를 끌어내리는 방법은 없습니다. 죽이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선왕조시대에 오백십구 년 동안 이십칠 대 왕이 이어지면서 왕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십 명이 독상을, 독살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고종황제 잘 아시죠? 우리가 일제치하에서 고생을 많이 했는데 고종황제도 독살을 당했습니다. 누구에게 독살을 당했냐면 궁녀가 가지고 온 식혜를 마셨는데 그 식혜를 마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왕조실록에 보면은 증상이 어떻냐면은 고종황제 온몸이 까매지고 이빨이 다 빠지고 얼굴에 구멍이 일곱 개입니다. 귀, 눈, 코, 입 이렇게 일곱 개 구멍에서 까만 물이 쏟아졌다고 그럽니다. 그렇게 독살을 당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권력의 최상위에 있는 사람은 암살과 독살에 노출이 됐는데 바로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먹는 문제, 마시는 것과 관련해서는 측근 중에 측근, 믿을만 사람을 그 자리에 앉힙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왕의 측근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도를 부릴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장관이 대통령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쉽게 못 만납니다. 뭐 지금은 뭐 용산으로 옮겨졌지만은 얼마 전까지 대통령이 있는 청와대에는 세 개의 직급이 있습니다. 제일 높은 사람이 대통령 비서실장. 다시 말하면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은 다 대통령 비서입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 제일로 높고 그 다음에 수석, 뭐 정무수석, 뭐 홍보수석, 인사수석, 경제수석. 그 다음에 각 부처 비서관, 비서관은 일 급 공무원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을 면담하는 을 결정하는 사람은 일 급 공무원이 비서관이 합니다. 대통령 문고리 권력이라도 권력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장관이 비서관에게 내가 대통령 각하를 만나고 싶은데 어떠냐고 물어봤을 때 비서관이 다음에 오시면, 다음에 오시죠. 그러면 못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것은 높고 낮음도 중요하지만은 권력자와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어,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은 어떤 사람이냐면 왕이 늘 술을 마실 때 따라주는 사람입니다. 모든 희노애락의 순간들이 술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권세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늘 술을 따르면서 왕이 물어보면 대답도 하고 이야기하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국정 자문 역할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그런 세도가 있는데 지금 요셉이 상대한 사람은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옥에 갇혔냐? 다른 성경 그 주석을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은 왕의 독살 사건에 연루되어서 감옥에 갇힌 것입니다. 만약에 증거가 확인되면은 그 사람들은 죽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역죄라고 그럽니다. 대역죄는 삼족을 멸합니다. 우리 집안의 모든 형제자매들, 외가 쪽의 모든 형제자매들, 내 처가 쪽의 모든 형제자매들이 다 죽는 것입니다. 수백 명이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그런 대역죄에 연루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을 가까이 하겠어요? 멀리 하겠어요? 가능한 한 멀리하고 싶은 상태에 놓여 있는 사람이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 여러분, 요셉이 그를 어떻게 대했냐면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창세기 사십 장 사 절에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에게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그랬습니다. 섬겼다. 섬겼다는 표현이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여러분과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할 때 섬겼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는 같은 뜻입니다. 요셉이 정말 처참하게 추락되어 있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술 맡은 관원장을 우리가 하나님 섬기듯 지극정성으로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할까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요셉이 참 사람 대하는 태도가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정성을 다했냐면은 창세기 사십 장 육 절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아침에 들어가니 그들의 근심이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 신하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이 빛이 있나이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은 오늘 안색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제가 어머니 살아계실 때 늘 들었던 말인데 지금은 듣지 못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생전에 나를 대할 때마다 늘 하시는 말씀이 얼굴빛이 왜 그리 안 좋냐? 어머니께서 저를 보면은 내가 늘 고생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얼굴빛이 안 좋다고 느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굴빛을 보고 저 사람이 수심이 있나 없나, 걱정이 있나 없나, 건강한가, 혹시 아픈 데가 없는가 살핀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이 기쁠 때 사랑이 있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지, 보통 관계에서는 건성으로 대하지 누가 얼굴빛이 참 좋으시네 안 좋네 이렇게 살피지 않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담아서 하는 표현이 얼굴빛이 좋다 안 좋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언제 끌려가 죽을지 모르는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이 이렇게 받들었습니다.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대했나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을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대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수단으로 대하는 관점입니다. 여기서 수단할 때 숫자는 손숫자입니다. 단자는 끝단자입니다. 손끝처럼 사람을 대한다. 다시 말하면 저 사람이 나에게 도움이, 도움이 될까 생각하면서 인간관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을 사귀어 놓으면은 내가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해서 사람을 사귀려고 하면은 수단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권력 주변에 사인 사람들이 모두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통화할 때나 무엇을 할 때 녹음해 놓고 다 그런 것입니다. 뇌물 줄 때도 증거로 사진 찍어 놓고 그 다음에 부탁해서 도움이 안 되면 그것 가지고 협박하려고 그럽니다. 대부분 인간관계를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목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관점입니다. 그 사람 자체를 귀하게 생각하는 인간관계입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정말 어려운 핍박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핍박을 당한 기독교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큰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는 초기교회, 초기 기독교사의 교인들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속에 있었습니다. 뭐 지금 코로나로 염려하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마스크도 쓰고 백신도 맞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런 전염병은 인류 역사가 이어지면서 계속 있었습니다. 초기교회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 백신이 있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왜 그런지도 몰랐으니까요. 현미경이나 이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병원균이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시름시름 하는데 또 그 옆 사람이 시름시름 하면 아, 이것이 전염병이구나 하고 격리를 했습니다. 전염병을 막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미 목숨이 떨어지지 않았어도 시름시름 하면은 그 사람을 공동묘지에다 버렸습니다. 살기 위해서는. 이것이 유일한 방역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공동묘지에다 병든 사람을 버렸는데 묘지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박해하고 죽이고 힘들게 하니까 어디로 숨어들었냐면 공동묘지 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곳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유럽의 공동묘지는 지하 공동묘지입니다. 그래서 카타콤이라고 그럽니다. 큰 지하도시에서 이십몇 명이 살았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크다고 합니다. 유럽 지역은 석회암 지역이어서 날카로운 연장으로 파면 잘 파진다고 해요. 뭐 우리나라 돌처럼 딱딱하지 않고 잘 파여서 그 땅속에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병에 걸려서 버렸는데 산 사람도 버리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을 데려다가 치료도 해주고 간호도 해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는 사람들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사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는 사람을 다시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아니, 병에 걸려서 죽을 것이라고 공동묘지에다 버렸는데 어느 날 살아서 돌아왔다. 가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딸이 죽은 줄만 알았더니 살아서 돌아왔다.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래, 어떻게 해서 돌아왔냐? 공동묘지에 사는 사람들이 나를 지극정성으로 해서 도와줬다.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들에게 감동이 되어서 그런 교회라면 우리도 믿겠다. 그렇게 해서 교세가 확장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사람을 누구를 이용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기독교인들은 뭡니까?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존재들입니다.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을 귀하게 보여야 한 것입니다. 이것이 목적으로 대하는 관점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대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대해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삶을 사는 모습은 사람으로, 수단으로 언젠가는 이용해 되겠다라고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이렇게 요셉은 사람을 목적으로 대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에 처해 있는 술 맡은 관원장을 지극정성으로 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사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꿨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지금 두 관원장이 요셉에게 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요셉은 노예이고 죄수입니다. 그래도 자기들은 죄수로 있지만은 당대 바로왕의 최측근으로 권세를 누렸던 사람입니다.
이상한 꿈을 꿨다고, 마음에 고민이 있다고, 여러분 아무에게나 고민, 걱정 이야기를 합니까? 안 하지요. 그런데 요셉은 자기 속마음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었기 때문에. 저 사람은 노예이고 죄수이지만 범상치 않는 사람이다. 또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란 것을 다 압니다. 요셉의 하나님을 내가 지혜를 구해보자, 이런 표현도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친척 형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 형님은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광주역에, 지금 금호고속이라고 합니다. 자동차 정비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취직을 한 것입니다. 그때는 뭐 생활이 넉넉치 않아서 방을 구할 돈이 없었기 때문에 공장 한쪽에 직원들이 옷을 갈아입는 조그마한 방이 있는데 그곳에서 잠도 자고 밥을 해먹으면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한 일 년쯤 지났을 쯤에 어느 여름에, 뭐 지금쯤이나 되겠죠. 가뭄이 매우 심했는데 어느 날 오후에 일이 끝나가는 무렵에 먹구름이 밀려오더니 무서울 정도로 장대비가 쏟아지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쏟아지고 말겠지 하고 밥을 먹고 잠이 들었는데 얼마나 더 지났을까 밖이 소란스러워서 일어나 보니 그때까지 비가 쉬지 않고 내리더란 것입니다. 깜짝 놀라서 밖을 내다보니 도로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강같이 물이 흐르고 있었고 공장 안에는 정비하다 중단된 자동차들이며 연장들이 바닥에 널려 있는데 물이 금방이라도 공장 안으로 들어올 상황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들이 다 버려지고 회사가 큰 손해가 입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삽을 들고 나가서 공장 안으로 물이 못 들어오게 뚝을 쌓고 도로에 물길을 트이게 해서 간신히 물을 막고 있는데 시외 출장을 가신 회사 사장님께서 걱정이 됐는지 부랴부랴 회사로 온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조그마한 어린 소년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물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온갖 힘을 다하고 있는 이 광경을 보고 두 손을 잡고 고맙다. 이제 내가 할게, 너는 좀 쉬어라 하더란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금호고속 창업주 박인천 사장입니다. 그날 밤 비는 계속 새벽녘에야 그치고 정비공장은 아무 탈 없이 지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 기술도 없고 심부름한, 심부름하는 어린 소년이었지만은 이 회사를 지키는 큰 일꾼이 된 것입니다. 이 회사가 성장을 거듭하고 거듭하여 금호고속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님은 강남터미널에서 차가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모든 것을 책임을 진 기술직으로는 최고의 자리인 기술부장으로 근무하시다가 정년퇴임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목적으로 대하면 또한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살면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믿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죄수에서 지하 밑바닥에서 애굽의 총리라고 하는 엄청난 기적 같은 출세를 한 것입니다. 지하에서 하늘 끝까지 다리 역할을 해준 사람이 술 맡은 관원장이 해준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을 한 우리들의 성공 법칙입니다. 사람을 목적으로 대하면 그 사람이 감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주께 하듯 하라. 이렇게 하고 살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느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올 한 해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기도와 말씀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 주님 앞에 칭찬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